좀 더 큼직큼직하게 썰어도 되지만 절대 절대 질리지 않는다는 그 국을 할 거예요. 간장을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있는 거 그냥 넣을 거예요. 또 토마토, 간장 조금만 넣을 거예요. 거의 뭐 니 맛도 내 맛도 아닌 걸 좋아해요. 계란 노른자 넣고 됐어. 이렇게. 안녕하세요. 지금 밥부터 했습니다. 짠! 나 이거 코스트코에서 산 거 알죠? 삼십삼 불 십구 주고 산 거예요. 오늘 두 덩이만 가지고 할게요. 먹기 좋은 크기로다가 일단적으로 좀 더 큼직큼직하게 썰어도 되지만 애들이 먹을 거니까 여기다가 소금을, 후추, 옥수수 가루 넣고 주물주물 할게요. 오늘 채소를 쓸 거라서 오늘 채소, 당근, 버섯, 브로콜리 물에다 살짝 담가 놓을 거예요. 오늘 역시 아주 간단한 겁니다. 기름 붓고, 이거 어제 소고기 넣고 감자랑 국 끓인 거. 이거 매일 먹어도 안 질린대요. 오늘도 하려고요. 달궈진 팬에 닭가슴살 넣고 용궁에서 온 붕어빵. 이거 dark soy sauce, 여기요. 흑설탕. 이거는 칠리 소스, 케찹. 간장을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계란말이 할게요. 시간이 남았어. 오늘 저거 하나밖에 안 하니까 시간이 남을 수밖에 없잖아. 액젓 조금 넣고.
Store I have to get a spoon. I think I actually, I think I actually.
음.
Okay, I did.
오늘 영도. 이따가 이따가 눈 와요, 눈. 도시락 싸겠습니다.
조심해야 되니까.
Oh, it's impossible to stay happy now.
Yes, it is. I can just
So you have enough.
다 썼습니다.
The whole new bag. Who wants this?
Bye.
It's easy, but it takes so long.
That's still have to do.
어서와. 어, 각설이도 어서와. 각설이. 비 많이 왔니?
많이 온 것 같아? 조금 온 것 같아?
어, 별로 안 온, 별로 안 온 것 같은데?
밥 다 먹었어.
밥 다 먹었어? 그래서 배가 고프다.
어. 엄마 원래 비 올 때는 김치전 먹는 거 알지?
김치전 먹고 싶은 사람 손.
나 원래 비 올 때는 김치전 먹어야 되는 거임.
가위로 하면 손이 너무 아파가지고 나는 가위로 못 하겠어. 양파도 넣을 거예요. 딸아이가 좋아하는 팽이버섯도, 호박, 액젓 좀 넣고 미림 좀 넣고 파프리카 가루 좀 넣을 거예요. 설탕도 좀 넣어야 되겠다. 김치가 너무 셔서. 채연아, 맛이 어때요?
Anyway, It's extremely good.
설찬씨.
아껴 먹으려고 했는데 공부하면서 먹어.
뭐라고 설찬아?
Strawberries. 특히 비 오는
A seaside forward side a drop. Dun.
비가 아주 무섭게 오고 있습니다. 저녁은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사이에 먹을 겁니다. 수고하세요, 여러분.
오케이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목요일. 이제 내일만 지나면 또 주말이 오죠. 또 닭가슴살. 이렇게 한번 코스트코에서 큰 거를 한번 이렇게 사면 한동안 또 닭가슴살 먹는 거예요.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. 오늘은 일단 이거 닭가슴살 이거 한 덩어리 또 오늘 쓰겠습니다. 그리고 감자 깔 거예요, 감자. 그리고 여기다가 감자 한 덩어리를, 감자를 물 좀 넣고 전자레인지에다가 오 분 익히고 올게요, 오 분. 오늘은 너겟 만들 거예요. 근데 내가 이거 봐. 어우, 이거 안 쓰는 거, 잘 안 쓰던 거, 먼지 쌓여있던 거 지금 꺼내놨잖아. 치킨, 닭가슴살 넣을 거예요. 있는 거 그냥 넣을 거예요, 또. 대충 간만 맞을 수 있게. 파프리카 가루, 소금, 후추, 감자 전분. 감자 지금 하고 있는 것만 넣으면 끝나요. 그리고 오늘 딸아이는 토마토 볶음밥을 해달라 해서 새우 넣을 거예요, 새우. 어제 먹고 남은 이 파프리카랑 이런 애들 조금씩만 넣을 거예요. 감자 다 됐네. 오케이, 합격. 일단 잠깐 여기 있고.
토마토, 다진 마늘. 절대 절대 질리지 않는다는 그 국을 할 거예요. 지금 벌써 몇 번째 먹는데 안 질린다고. 이게 안 질린다네요. 간장 똑같습니다. 볶으면서 여기다가도 국간장, 밥 넣을게요. 치킨 스톡 쬐끄만 넣을 거예요. 그냥 짠 거 싫어해. 거의 뭐 니 맛도 내 맛도 아닌 걸 좋아하기 때문에. 감자 넣을게요. 이렇게 두고 삐용 와서 삐용 계란 노른자 넣고.
How many?
아 뜨거. 아 뜨거. 됐어요. 액젓. 됐어. 후추 좀 넣어.
아빠.
뭐 타입으로.
You said you got forty on math test.
두 개 더, 두 개. 두 개씩. 이렇게 하면 되는 아주 심플한. 다 썼습니다.
Wow, today's gonna be so exciting.
이거 세 개 더 했어, 이거는. 김가루 여기다 넣었다.
어, 맛있겠다.
I can.
수루야.
Huh? Is it too high? I mean, 누나's just obviously too low.
수루야, 뒤돌아봐봐.
뭐 what?
Bye.
늦었다고.
Yay!
Bye.
점심은 나가서 먹을 거예요. 아, 오늘은 날씨가 엄청 덥습니다. 아, 오늘 날씨 엄청 좋죠? 느껴져요? 날씨 좋은 거? 저 고등학교가 딸아이가 갈 고등학교예요. 바로 우리 아이가 갈 학교.
다 반팔 입었잖아, 애들. 어.
아유, 애들 지금 밥 먹고 밥 먹으러 가는 애들.
어. 음, 그러게 다 가네, 다 가.
점심시간. 지금 열두 시 십 분.
다 집에 가는 건가? 이쪽으로 뭐가 있어 여기?
저기 스타벅스 저기 팀홀튼 가고 애들 다 반팔 입고, 아, 산뜻하다 애들.
티모 티모튼 저쪽인데? 음, 다 집에서 먹나?
집 바로, 바로 다 집도 가깝고.
그러니까 다 이 동네 사나 보지 뭐. 차 좀 주세요. 두 개 주세요.
아, 배부르다. 집에 갈게요.